세계유학닷컴 모바일 앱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세계유학닷컴 모바일 앱의 메인 페이지입니다. 보시는 화면에서 로그인, 공지사항에서부터 추천 링크까지 하단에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 아이콘을 손으로 밀어내시면 다음 아이콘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지사항을 클릭했을 때 나오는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필요한 공지사항을 보시고자 하면 공지 내용을 클릭하시면 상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필독 자료를 클릭했을 때 화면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리스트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플로우로 바꾸게 되면 현재 모습처럼 보입니다. 상단에 미국, 영국, 캐나다 국가명이 있지요. 국가명을 클릭하시게 되면 바로 해당 국가로 넘어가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손으로 보시고자 하는 정보를 클릭했을 때 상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용이 밑으로 쭉 나오기 때문에 필요한 내용을 쭉 보시고 클릭했을 경우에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텍스트에는 밑줄 친 게 있는데요. 밑줄은 링크가 걸렸다는 것입니다. 구글 지도 보기를 클릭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동감 있는 Street View로 학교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모바일에서 좌우로 손가락을 이용해서 움직이시면 화면을 이동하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컴퓨터에서 구글 지도를 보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내려오면 참고 자료라고 해서 홈페이지에서부터 학비표, 그리고 이 자료에 대한 보다 상세한 내용을 질문하고 싶을 때에는 전화 상담 문의를 클릭하시게 되면 전화가 연결되게 구성하였습니다. 소개 동영상을 클릭하게 되면 미국에 대한 충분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유학 플래너의 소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브로셔를 클릭했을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이런 모습이 됩니다. 상단에 광고가 있는데요. 이건 저희 광고가 아니라 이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솔루션에서의 광고인데, 이 광고는 저희가 유료 서비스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광고를 지울 수가 없다고 합니다. 본 프로그램은 미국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광고가 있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단 부분에 확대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확대가 됩니다. 그리고 페이지를 넘길 수도 있습니다. 총 육십사 페이지의 내용을 실제 브로셔를 보듯이 핸드폰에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처럼 단순히 모바일 앱이라고 하면 링크만 전달해주는 형태가 아니라 실제 손 안에서 끝내는 유학 정보 모바일 앱이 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다가 실제로 궁금하실 때에는 하단 부분에 온라인 상담 문의를 클릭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화하기가 좀 부담스러우시면 하단에 온라인 상담 문의를 클릭하십니다. 그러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요한 내용을 입력하시고 하단에 보내기 버튼을 누르시면 유학 플래너가 그 내용을 보고 상담 전화를 드리게 됩니다. 동영상을 클릭했을 때 나오는 화면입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상세한 내용을 해당 학교의 매니저가 직접 녹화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유학닷컴에만 있는 유일한 자료입니다. 브로셔를 클릭했을 때 나오는 화면입니다. 리스트 형태로 나와 있는데요. 플로우를 클릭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손가락으로 마찬가지로 좌우로 이동하면서 필요한 컬렉션을 클릭하실 수가 있습니다. 컬렉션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컬렉션에 속해 있는 다양한 자료를 브로셔 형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학 혜택을 클릭했을 때 나오는 화면입니다. 리스트 형태죠. 미국, 영국, 캐나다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특정 내용을 클릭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언제까지 본 장학 할인이 적용이 되고 어떠한 내용으로 적용이 되는지가 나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전화 상담을 하실 수도 있고 온라인 상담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플로우를 클릭했을 때 나오는 모습입니다. 상단에 보고 싶은 국가명이 있으면 바로 클릭을 하시면 해당되는 국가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나와 있는 것에 손가락을 놓고 좌우로 슬라이드 하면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학 설명회를 클릭했을 때 나오는 화면입니다. 세부 내용을 보시고자 하면 일정을 클릭하시면 세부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학지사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 지역지사를 제외한 대학지사만을 리스트에 올려놓았습니다. 학교에 직접 오셔서 캠퍼스도 구경하시고 국내 대학교 캠퍼스에서 가장 많은 교내 유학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세계유학닷컴의 각 지사에서 안심하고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유학 플래너입니다. 영문 철자 순으로 되어 있고요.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유학 플래너에게 상담 신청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추천 링크를 클릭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세계유학닷컴의 다양한 네트워크를 한자리에서 보실 수가 있고 추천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해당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포토 앨범입니다. 다양한 학교의 이미지들을 모아 놓았습니다. 팁 calculator라고 해서 외국에 나갔을 때 팁을 주시는 경우가 많죠. 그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올려놓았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전체 검색 화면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면 돋보기 모양이 있죠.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미국에 대해서 보고 싶다. 그럼 미국이라고 치고 서치를 누르시게 되면 모바일 앱에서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미국 관련된 모든 정보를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대학지사로 오시는 길을 보기 좋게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단국대학교 지사의 모습이고요. 경희대학교 서울캠퍼스 교내 유학센터의 모습입니다. 중앙대학교 교내 유학센터의 모습입니다.
이렇듯 모바일 앱에서도 컴퓨터에 버금가는 다양한 정보를 직접 보실 수 있게끔 구성을 하였습니다. 필요한 내용을 보시면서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은 모바일 앱을 통해서 질문하셔도 좋고요. 전화를 하셔도 좋습니다. 전화할 수 없는 시간일 경우에는 온라인 상담 신청을 하셔도 다음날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연락을 드리게 됩니다. 감사합니다.